네, 아시는 것처럼 어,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체온이 낮으면 음. 암이라든지 염증이 많이 몸에 있을 수 있다라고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체온이 일 도씨 높으면 백혈구 수, 백혈구의 그 기능이 다섯 배 정도 증가를 하고 오히려 체온이 일 도씨 떨어지면 면역력 자체가 삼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해요. 자, 이것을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겨울이잖아요. 그러면 하수구가 막혔어요. 얼어서 막혔어요. 차가운데 그 물이 얼게 되겠죠. 한음 열산이기 때문에 차가우면 얼고 뜨거우면 퍼지는데 차가웠기 때문에 얼었어요. 하수구가 얼면 어떻게 되죠? 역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 자체적으로 그 집안에 있는 그 냄새부터 시작해서 그 더러운 오폐수가 몸 그 집안으로 퍼져나오잖아요. 그러면 상수도도 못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맑은 기운이 흐르는 것조차도 나빠지게 된다는 거죠. 쉽게 말씀을 드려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아랫배가 차면 장이 차지거든요. 그러면 변비나 설사를 교대로 하시게 돼요. 이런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또는 소화기 장애가 있으면서 장에 문제가 생기시면 아랫배가 있는 장이 단전이 차가워지면 그 장에 누수가 생겨요. 장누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누수 증후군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장누수 증후군이 생기면 장에서 그 융모상피세포 사이로 장에 있는 독소가 빠지면서 그게 혈관을 타고 간 또는 다른 장기들로 영향을 주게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암도 생기고 염증도 생기게 되거든요. 이렇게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체온이 낮으면 우리 몸에 안 좋은 그런 영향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분 상담하시, 상담을 원하신 분 역시 신체적으로는 손발 시린 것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정말 이것이 내 몸 안에 어디선가 우리가 평상시에도 수천 수만 개의 암세포가 있는데 면역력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어느 순간 갑자기 암세포가 증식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건강검진도 받고 또 체온을 올려주거나 또는 우리가 단전에 기가 없는 그것들을 풀어주는 한약을 쓰시는 것이 큰 병을 미리 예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